말 한마디.
저희 지슈.
저희 지슈?
저희
저희 지슈? 저희 지슈가 예수 승리, 예수 승리.
예수 승리라는 뜻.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4월 29일 금요일, 풍요의 위기. 남태평양의 나우루 공화국은 인구가 약 1만 명 정도인 작은 섬입니다. 철새 도래지인 이 섬은 강수량이 적어 늘 가뭄이었고 부지런히 일을 해야 겨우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 2차 대전 이후 이 섬에서 희귀물질인 인광석이 발견됐습니다. 매장량이 워낙 많아 나우루 공화국에는 엄청난 돈이 흘러들어왔는데 이때 이 돈을 모든 국민에게 나눠주는 파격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집, 의료, 교육 모든 것이 무료였고 1년에 1억 원씩 국민에게 돈을 나눠줬습니다. 용산구 정도 크기의 작은 나라지만 사람들은 수십억짜리 스포츠카를 탔고 해외에 갈 때는 전용 비행기를 타고 나갔습니다. 몇백 미터 거리도 차를 타고 다녔고 집안의 모든 일은 외국인 노동자를 데려와 시킬 뿐 아니라 공무원까지도 외국에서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나우루를 풍요롭게 만든 인광석은 점점 떨어져 갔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소비를 줄이지 않았고 나라에서도 대책을 세우지 않았는데 결국 2003년에 인광석은 모두 고갈됐고 사람들은 기름값이 없어 차를 거리에 버릴 정도로 빈곤해졌습니다. 풍부한 자원으로 세계 최고의 부국이었던 나우루 공화국은 이제 세계 최빈국 중 하나가 됐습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안락함에 빠져 신앙을 점점 소홀히 하고 미래를 대비하지 않는다면 진짜 중요한 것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것이 진정한 축복임을 기억하십시오.